오늘 기루님 안성에서 오셨는데요. 광장 고마워. 자, 기루님 질문이요. 아, 조금 목소리 네, 크게.
네.
예.
뒤돌려치기 같은 거 칠 때, 예,
뒤돌려치기요. 예.
이제 샷이 이렇게 깔끔하게 밀고 나가는 거랑 이렇게 딱 끊어서 칠 때랑 이제 그때가 구분할 때가 좀 힘들어서,
예. 아, 구분이 힘들다. 그러니까 스트로크 나갈 때랑 끊길 때랑 이런 의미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구분할 때, 네, 네,
아, 그러면 수구 모양이 달라지죠. 근데 구분이요?
예,
저는 구분 안 해요.
음,
개인적으로. 구분을 안 해요. 저는 그냥 스트로크를 다 보내놓고 시작을 합니다.
음,
뭐 끊어치려고 들고 뭐하고 하질 않아요. 그럼 제가 어떤 예제를 그럼 놔드릴까요?
음,
너무 포괄적이라 지금 기루님이.
네, 네, 네,
그러면 잘 보시죠. 뒤돌려치기 할 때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계신 거는요.
네,
우리 <clears throat> 기루님이 예를 들어서 스트로크를 끊어칠 때랑, 그죠?
네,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뭐 끊어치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밀어칠 때랑 요 차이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예를 들어서.
네,
그러면 제가 공을 요렇게 세워놔 봤어요. 그러면 이런 거는 끊어칩니까?
아니요, 예, 네, 네,
아니죠. 밀어치죠. 그죠? 그러면 이런 공은 끊어칩니까?
어,
맞죠?
밀어치는 것 같아요.
이거 밀어쳐요? 그럼 어떤 공을 끊어치는 건가요? 그럼 예를 들어서 기루님이 생각하시기에
어, 좀, 약간 이런 거? 이거를 간결하게 그냥 탁 끊고 나가야 되는지 아니면,
간결하게 끊고 나간다고요?
그러니까, 예,
벌써 스트로크라는 거는요, 기루님, 백스윙에서 우리가 임팩 때 전달된 힘을 피니시까지 내가 정한 피니시까지 밀어낸다. 이게 팔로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네,
근데 끊었는데 어떻게 밀어져요?
음,
<laughs> 그죠? 말로 표현할 때만 얘기해요. 이거는 제가 <laughs> 기루님 마음을 모른다기보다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계시니까 예를 들어서 끊었는데 어떻게 밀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음,
그러니까 팔로우라는 거는 백스윙부터 피니시까지 어떠한 리듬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큐가 그냥 부드럽게 빨라지는 건데, 근데 끊었다 그러는 표현을 하면 밀어낼 수가 없어요.
음,
그죠? 그럼 이런 공은 끊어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얇게 치실 거 아닙니까?
네, 그쵸.
얇게 치면 키스인데요?
음,
그죠? 그러니까 얇게 치면 이게 키스가 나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공 말고 혹시 끊어치는 공 따로 또 있나요? 뒤돌려치기가?
어,
없나요? 있을 텐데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이런 공 말고 이런 거?
그럼 이런 거는 끊어쳐요? 좀? 왜 끊어치죠? 공이 끌렸다가 가야 되기 때문에 끊겨야 된다 생각하시죠?
네, 네,
맞죠, 맞죠. 그래서 제가 놔드린 거예요. 이거는 안 끊어칠 거라고요.
네.
그죠? 그럼 이거는 끊어칠 거 아닙니까? 제가 이거 똑같이 놓은 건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공을 칠 때는요, 한번 쳐보세요. 기루님이 어떻게 치시나 한번 제가 볼게요. 한번 쳐보세요. 자, 지금도 끊어친 겁니다. 일단 밀어친 거 아니에요.
음,
네, 지금도 끊어친 거예요. 이 공을 한번 쳐보세요. 이게 밀어친 겁니다.
네.
예? <laughs> 제가 보는 눈에서는요, 지금 스트로크를 반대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이 공을 기루님은 밀어치는 느낌으로 치신 거예요.
음, 네.
기루님만의 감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밀어쳤다고 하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팔로우 샷으로 했다라는 표현을 제가 말해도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어, 네.
맞아요? 그죠? 밀어낸다 뭐 이런.
어,
근데 이거는 끊어치신 거고 뒤에 거는 밀어치신 거예요.
네. 음, 네, 첫 번째 거는 제 기분상으로는
그렇죠. 기분상으로는, 기루님의 기분상으로는 밀어친 겁니다.
아니, 다 안 나갔거든요.
다 안 나가니까 그게 끊어친 거예요.
네.
임팩트 때 끊기고 큐가 감속이 돼서 나간 거예요.
음, 음,
백스윙서부터 계속 보세요. 그럼 제가 백스윙서부터 계속 보낼게요. 피니시 여기죠. 그죠?
네.
여기까지를 부드럽게 빠르게, 공이 맞더라도 빠르게 부드럽게 보냈어요. 이게 밀어친 거죠. 그죠? 응. 근데 기루님은 이거를 힘 조절하려는 나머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요.
아, 네.
이거는 놔지는 거잖아요. 공이 수구가 잘 안 굴러갔어요. 아까도.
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정반대의 그런 느낌을 갖고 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지금 같은 공, 이런 공은요. 예를 들어서 공이 이렇게 있다. 이런 공은. 이런 공은 앞으로 잘 나가시네요. 큐를 당점을 내리고 이렇게. 그럼 끌렸다 가죠. 이렇게.
이런 공은 잘 나가시네.
이거를 이제 이거를 끌어서 나가야 되니까 쭉 밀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치는 게 그렇게 치는데 이제 이런 기본 정담화 같은 쉬운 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이제 네, 이런 거는 이제 힘 조절 생각하고 이제 포지션 생각하고 이렇게 치다 보니까 끝까지 안 보내게 되더라고요.
예. 그럼 예를 들어 이런 공이요, 그죠? 두껍게는 안 치더라도. 예. 큐를 끝까지 못 보내죠.
예, 네,
잘 보세요. 그러면 어떤 거에다가 신경을 써야 되냐면, 우리 스트로크는요, 제가 말하는 스트로크는 끊어치고 밀어치고 뭐 이런 거를 솔직히 어떻게 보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뭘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시작점 되는 백스윙 크기에서 피니시까지 그냥 계속 나는 점진적으로 계속 빨라질 거다. 이것만 생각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원래는.
음,
근데 백스윙에서 시작한 게 공에 걸립니까, 안 걸립니까?
안 걸려요.
아, 걸리죠. 왜 안 걸려요? 큐로 치는데요. 걸리죠.
아, 네.
그죠? 그럼 이걸 지나간 이후에도 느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내 수구는.
스윙이 느려지면요?
아니, 임팩 이후에 내 스윙이 느려지면, 피니시까지 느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수구가 잘 가겠어요?
안 가요.
그렇게 치시는데 어떻게 그게 <laughs> 밀어내는 겁니까? 그거는 밀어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해하셨어요?
네,
그건 밀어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엔 뭘로 해야 되냐? 기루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힘 조절을 해서 포지션 플레이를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큐가 안 나간다. 그 뜻은 뭐냐면 백스윙에서 시작한 건 빨랐는데 이 뒤에는 느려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느려지면 오히려 더 힘 조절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음,
애초에 내가 이 백스윙 뒤에서부터 더 천천히 시작을 해야 돼요. 그 천천히 시작한 게 점점 속도를 붙어서 임팩을 맞고 피니시까지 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냥 팔로우예요, 한마디로. 근데 애초에 너무 스피드가 빠르니까 어떻게 돼요? 천천히 나는 보내서 포지션하고 싶죠. 그러니까 마음에서 어떻게 돼요? 임팩 이후에 내가 큐를 그냥 힘을 풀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끊어친다 그러고 첫 번째는 뒤에는 밀어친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내가 이 백스윙을 크게 안 하고요. 예를 들어서 작은 스윙에서 회전 당점을 맞춰야 되겠죠. 길어지지 않으려면.
네, 네,
그죠? 그런 다음에 내가 이 백스윙에서부터 그냥 가만히 가면 앞으로 보내놓으면 이건 힘 조절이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여기 있으니까 힘 조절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네, 네,
그죠? 그거에 맞춰진 당점과 회전을 저희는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있는데 내가 힘 조절을 하고 싶은 나머지 백스윙에서 좀 빨리 갔다가 임팩 때 그냥 힘을 툭 이렇게 풀어놓으면 어때요? 이건 일적구는 힘 조절 됐지만 내 공은 안 와요. 봐봐요.
네. 지금 보시면 보세요.
네.
수구가 안 다니죠.
네.
그거는 팔로우가 됐다라기보다 물론 힘 조절이 약하면 수구는 안 움직여요. 근데 문제는 이런 형태의 스트로크를 쓰면요, 일적구의 충격량만 많고 내공은 굴러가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는 밀어낸 게 아니에요.
네.
그거는 기루님이 포지션 플레이를 하고 수구와 일적구의 힘 배합을 내가 어떻게 한번 해볼까 그러기 때문에 큐가 안 나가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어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한번 느낌을 한번 받아보기 위해서 한번 쳐보세요. 지금 이런 공은 이제 저처럼 치시기가 똑같이 칠 수 있는 공이에요. 네, 한번 해보세요. 그래놓고 이걸 이 팔뚝을 임팩트 잡지 마세요. 놓지 말고 여기까지를 큐를 그냥 보내세요. 백스윙부터 부드럽게 보내세요. 지금 두꺼웠죠? 지금 모양 아니죠?
네.
지금도 끊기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두껍게 맞으니까 그냥 순간적으로 끊기잖아요. 그죠?
네.
두께를 좀 얇게 써서 큐로만 그냥 보내보세요. 큐로만 보낸다. 약간 요런 느낌이 나야 돼요. 지금도 두꺼웠죠?
네.
근데 지금 덜컹하는 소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백스윙에서 임팩트 갈 때 임팩트 손을 벌써 풀어버려요. 팔을. 이 하박으로 움직이죠. 그죠?
네.
그럼 여기다가 푸세요. 여기다가 이 백스윙에서 갈 때 여기다가 힘을 풀지 마, 임팩트 공 맞을 때 풀지 말고 그냥 여기다가 힘을 풀어보세요.
네.
지나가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야 일적구는 많이 안 다니고 내공은 이렇게 잘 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거는 힘 조절은 뭘로 하세요? 백스윙부터 피니시까지 가는 속도로 큐 스피드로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이런 공은 왜 이런 공은 그러면 잠깐 내가 잘 됐다고 얘기할까요? 피니시까지 그 속도를 유지했기 때문에 잘 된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이런 공은 좀 쉬워집니다. 당점이 좀 내려가겠죠. 그죠?
네.
네, 더 내리세요. 더 내리세요. 얇은 두께를 써요. 그냥 두꺼운 두께가 아니라. 네.
공이 지금 투쿠션에서 끌려갖고 짧아집니까? 안 짧아집니까?
짧아져요.
얇은 두께에서도 각을 어때요? 짧게 만들 수 있죠.
충분히. 네.
이거는 스트로크의 문제가 아니에요. 스트로크는 내가 백스윙서부터 어느 피니시 지점까지 정해놓고요.
네.
내가 백스윙 시작점에서 과연 어떠한 스피드로 피니시까지 갈 거냐를 고민하셔야 돼요.
음,
큐가 가다가 임팩트에 맞고 그냥 놔지는 <clears throat> 큐가 안 나가는 형태를 만드시지 마시고 큐는 보내놓고 시작을 하는 건데 과연 내가 뒤에 백스윙서부터
네. 음,
피니시까지 어떻게 칠 거냐. 그러면 이런 공들은 이제 얇게 치면 이 공은 키스 없죠. 많이 안 움직이니까.
네.
이게 얇게 쳤는데 많이 움직이면 키스 납니까? 안 납니까? 아까도 게임 치다 보니까 이런 게 키스가 나는 거예요. 분명히 얇게 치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충격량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보세요. 얇게. 그 대신 이런 공들은 스윙의 폭을 줄여주는 거예요.
음,
백스윙의 크기를. 그렇죠. 당점 더 내리세요. 그래야 회전 더 많아요. 네. 힘 빼세요. 오른팔 힘 다 빼고 백스윙부터 시작한 걸 여기 짧게 여기까지만 밀어내세요. 그냥. 또 키스죠.
네.
공이 끌렸다 가죠. 지금도 스타트에.
네.
그럼 이런 모양은 어떤 거예요? 끌렸다 간다 그러면 좀 두껍기는 했지만은, 예? 끌렸다 간다 그러면 뭐예요? 결국에 뭘 했다라는 거예요?
어,
임팩트 끊겼다라는 거예요. 모양이. 그냥 이렇게 있으면 내가 얇게 치면 두꺼우면 끌렸다 가기 때문에 이렇게 있으면 그냥 백스윙서부터 그냥 이 한 손 걸쳤죠. 지금 보세요. 오른손 보세요. 그죠?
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에서 그냥 큐가 앞으로 그냥 쏙 이렇게 아주 짧고 간단하게 지나가는 거예요. 스윙의 폭이 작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일적구는요 움직이질 않아요.
어,
이렇게 보세요. 그냥. 예? 내 공 잘 다니잖아요 지금.
네.
근데 스타트에 공이 끌려서 간다고요. 그러면 수구의 움직임은 느려지겠죠. 그죠? 끌렸다 가니까 일적구는 많이 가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공이 샤프하게 뭔가 그냥 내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지나간다 이런 느낌이 나셔야 좋은 거예요. 그렇죠. 이런 느낌이 약간 끌렸다 가더라도 이런 느낌이 나야죠. 큐 소리가. 수구가 좀 느낌이 잘 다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맞죠.
아닌가요?
잘 다녀요.
<laughs>
근데 지금도 제가 좀 일찍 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일찍 놨어요.
네.
지금도. 그러니까 공이 끌렸다 가는 거예요. 백스윙 작게 해서 쏙 지나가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하박을 하박으로 치잖아요.
네.
하박에서 끊지 말고 손에서도 덜렁거리면 안 돼요. 이런 공은 어차피 얇게 치니까 그냥 여기까지 그냥 백스윙부터 그냥 쏙 하박이 그냥 들어간다 생각하세요.
네.
이거는 팔로우를 많이 안 해, 큐가 많이 안 나가도 되는 공이기 때문에 상박이 많이 안 떨어져도 돼요.
지금도 근데 백스윙에서 딱 끊기는 느낌은 나죠? 지금요. 지금은 잡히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쳐보세요. 자, 치는데 이제는 백스윙에 왔을 때 딱 이렇게 멈추려고 들지 <laughs> 말고 백스윙을 빨리 빼지 말아봐요. 저 이런 리듬 보세요.
정주영 이삼님 구독 감사합니다.
쓱. 백스윙 뺄 때 어떻게 해요? 천천히 쓱 빼서 쓱 큐만, 큐 무게로만 그냥 이렇게 큐만 잡지 말고요.
좀 편한 느낌으로 쳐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주 편한 느낌으로 쳐야 돼요. 아주 편한 느낌. 그냥 큐가 왔다 갔다. 그냥 힘 빼갖고 왔다 갔다. 그러다가 그냥 쑥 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이. 두껍게 맞아도 키스 안 나요.
음,
두껍게 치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 더 해볼까요? 이렇게 있으면. 자, 이 공을 쳐보세요. 뒤돌려치기를. 당점 많이 올리진 않죠? 좀 내리죠?
네, 네,
회전 더 주시고. 이렇게 치는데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여기서부터 시작을 빠르게 내보낸다 생각하세요. 손을 여기다가 놔버려 보세요. 하박을 밀어보세요. 그냥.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끊기니까 공이 이렇게 제껴지죠. 이 스트로크의 습관이라는 거예요. 백스윙 왔을 때 임팩에서 그냥 손목이나 손을 써갖고요.
네.
탁 잡아버리고 가요.
음,
끊어버리고. 큐를 이렇게 덜렁 두 손가락에 놔둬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쳐보세요. 그냥 큐만 보낸다. 하방만 지나가고 큐만 보낸다 생각을 해보세요. 큐만 보내봐요. 그냥 큐를. 이런 느낌이 나야죠. 이런 느낌이 나야죠. 그냥 당점이 약간 올라간 것 뿐이에요.
어,
천천히 쳐도 지금 분리가 잘 됩니까? 안 됩니까?
잘 돼요.
잘 되죠. 그죠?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당점을 좀만 더 내려서 한번 쳐보세요. 이제 공을 맞춰보려고. 그립 잡지 마세요. 힘 빼고 쭉 보내세요. 큐를 부드럽게. 지금 <laughs> 당점 내리니까 확 끊어 제껴져 버리네. 예? 이건 당점이 내려도요. 완전히 끌렸다가 내 공이 늦게 가는 게 아니라 내려도 공이 밀려서 가야 돼요. 밀려서. 분리가 돼서 이렇게 밀려서 가야 돼. 그래야 회전이 살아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냥.
음,
예? 근데 앞에서 그냥 백스윙에서 힘줬다가 앞에서 딱 끊어버리니까 공이 끌리기만 하고 전진이 안 돼요. 큐무게로 자꾸 치는 거 해보세요. 한 마지막 한 번만 더. 그냥 보내야 돼요. 큐를. 잡지 마요. 큐를 그냥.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laughs> 와, 브라보. 그냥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느낌 왔어요?
네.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이렇게만 치면 자동으로 팔로우는 되는 거예요. 큐만 이제 의식적으로 많이 간다, 아니면은 뭐 백스윙에서 힘줬다가 탁 나는 팔로우를 짧게 할 거야 그러는데 임팩트 딱 끊긴다. 이 구분이 잘 안 가서 그런 어려운 거예요. 구분이 안 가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오셔서 이 느낌을 받아서 쳐보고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반대로 좀 치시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아, 이거 하나만 더 물어봐도 될까요?
어떤 거예요?
<laughs> 제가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
예.
이 하박이 상박이 계속 이렇게 딸려 들어오거든요.
예. 딸려 들어가야 돼요. 근데 너무 그렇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네.
그냥 해보세요.
근데 이때
이것만 하시면 돼. 그립 잡은 게 힘 뺐죠.
네,
하박이 움직이죠. 백스윙 임팩 됐죠.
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보세요. 큐 끝을 보세요. 여기서 임팩 됐죠.
네,
그러면 임팩 된 만큼 어떻게 해요? 딸려갔죠.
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상박은 어떻게 움직여요? 하박을 따라가서 밑으로 뚝 떨어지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딸려가는 건 팔로우가 아니에요. 이거는 팔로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네.
큐를 많이 보내는 건 벌써 임팩된 거를 밀어내는 동작은 끝났어요. 근데 그 이상을 큐를 많이 <laughs> 내보내는 거는 그건 팔로우가 아니라 그냥 큐가 따라 나가는 거예요.
음.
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